이렇게 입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무신사에서 산 마이크로 쇼츠 팬츠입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고 저 검정색 추천드려요, 진짜. 이거 라지 사이즈입니다. 오늘 테무깡 끝! 안녕! 예쁘죠, 진짜? 안녕하세요. 오늘도 다시 돌아온 테무깡입니다. 제가 오늘도 테무에서 여러 가지 옷을 사봤는데요. 지금 산 옷을 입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산 안경도 쓰고 있습니다. 나쁘지 않죠? 이 티셔츠고 이 티셔츠 샀어요. 티셔츠 사고 그리고 안경도 샀습니다. 어때요? 안경. 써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어때요? 좀 뒷자기가 보이나요? 가방을 샀습니다. 이 가방을 샀는데 되게 그냥 탄탄하게 잘 쓰고 다닐 것 같아가지고 가장 중요한 일단 아이패드가 들어가고요. 지긴 할 것 같은데 아마 이게 뽀용 나올 것 같아요. 뭔지 알죠? 이거 좋다, 이런 거. 확실히 안 좋은. 들어가는데? 어때요? 괜찮나요? 짜잔, 이렇게 이런 핏이고요. 어깨 라인이 조금 이렇게 좀 각져 있다는 점이 단점이고요. 다 보입니다. 전 키가 좀 있어서 이렇게 있고요. 또 이제 이것도 샀어요. 이거 예쁘죠? 지금 입은 거. 이거 가디건도 샀고 여기에 바지에 여기 가디건 입고 딱 이렇게 맨청 바지를 매치해줬습니다. 완전 마음에 드는 착장이 나왔습니다. 근데 저는 똥머리를 하니까 확실히 얼굴이 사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나요? 이렇게 딱 가디건이 산 거라서. 안녕. 아가 저희를 위해서 짜장면과 짬뽕을 사주셨습니다.
저는 제 돈 재산인데요.
캠퍼스 투어 두 개를 오늘 모두 끝내고 이제
술이 이렇게 부었지 오늘? 맞죠? 제가 봤을 때 짠 거 많이 먹어서 이걸 제가 먹었거든요. 이거 되게 가성비예요. 1,800원밖에 안 하거든요. 1,100원이었나? 근데도 되게 맛있어요.
준비한 게 달로 내가 연습도 했었지. 널 떠난 사람이 잊을 수 있다면 널 울린 사람 걷어낼 수 있다면 근데 나도 좋아 바보가 된다 해도 너한 것도 다 누군가 내게 이 사랑과 행복 중 하나만 고르라면 택하라면 한치 망설임도 없이 언제나 난 네 행복이고 싶어. 누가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 해도 내가 널 사랑하니까 남자니까 모든 걸 아픈 건 내가 할게. 넌 웃어줘. 소리 질러!
예쁘다.
시안 언니는 평소에 착해요.
시합니다. 안 껐다고?
그래.
엄마 좀 꺼주라.
빨리 나온나?
그럼 엄마 나 좀 일으켜주라.
용돈 깐다.
아니 엄마 나 좀 일으켜줘.
빨리 나온나? 버뜩 일어나라 빨리. 어서.
어? 어 맞네. 카페 왔어요. 제가 샀습니다. 지금 저 다 메모를 머릿속에 구상을 해놨거든요. 일단 옷은 이렇게 입을 거고, 보세요. 이렇게 입을 거고, 네, 떠나요. 계곡으로 간다. 엄마 마중 안 나오나? 갑니다. 이제 저. 숙세를 다 벗어 던지고 엄마를 버리고 저는 갑니다.
어?
뭐?
니 그래 입고 가나?
어, 왜?
니 걸치라 다 탄다.
다 탄다고? 위에 그 안에 그거 있어.
안에 거 입으라 그래.
알겠어.
신발도 그거 신지 말고 그거 신어라.
왜? 뭐 신는데 그러면?
물에 들어갈 거 아이가.
물에 들어갈 건데?
나이키 그거 신으라고. 그거 쎄 그거 있잖아.
아. 근데 엄마 수심이 막 그렇게 안 깊다.
안 깊어도 이런 거 다 떨어진다.
60밖에 없다.
어디노?
그래?
저쪽에 문 열어봐라.
여기?
응. 가라, 잘 가라.
바이.
어.
인사해라. 여기 카메라 대고.
안녕히 다녀왔어요. 재밌게.
안녕.
지영아, 엄마 지금 그거다. 안녕.
어, 바이.
꼬리 말이 아니다. 어.
갑니다.
근데 수박 진짜 아쉽긴 하다.
그냥 아쉬운 대로 갈까?
그래.
그래,
원래 좀 아쉬움이 남아야 돼.
맞아.
가자.
야, 진짜
우리 동네 아가씨들 편하게 연락하면 내가 내려가야 안 되겠네.
와, 감사합니다.
우리 여기 마이네.
네.
물이 진짜.
야, 이거 물이 그냥 없는데?
에이, 물이 저거 이끼 게 있다.
어?
잘못 왔다. 여긴가?
물이 하나도 없다. 지금은 서빙지만 해.
야, 고디 다 내려왔다. 밥, 밥, 공밥밥, 밥, 초밥밥, 밥, 공밥밥, 밥, 초밥밥,
김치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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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치국,
계란말이 계란말이 계란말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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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란말이 계란말이 계란말이요.
첫 번째 레슨 좋은 건 너만 알기. 이제 두 번째 레슨 슬픈 건 너만 가기.
No, I don't think you know that miss me.
Speed like a tipsy.
소금쟁이.
잡았다 이어나와.
미친. 나 진짜 열심히 했어.
아니 너 앞으로 나오지 마.
왜?
앞으로 출격해. 너무 보고 출격.
야, 이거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해야 돼. 영차!
아! 그걸 내가. 야, 우리 샴푸 사자.
어, 그래.
좀 이따 하자.
야, 이제 씻자.
아, 왜?
야, 이제 밥 먹자.
야, 그래. 나랑 좀만 더 놀까?
아니, 밥 먹자.
죄송해, 나랑 좀만 더 놀래?
그래. 네 계곡에 잡혀가고 싶어?
물귀신. 똥 걸어주고 쏘세요.
아, 진짜 미치겠다.
자, 하나, 둘, 셋! 지금!
야, 니 조심해라. 튀긴다.
근데 이거 라면이다. 라면 끓이고 있어.
아, 오늘 난 일만 하러 왔구나, 진짜. 왜?
셋. 잠깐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표정 개썩은다. 어떡하지? 이때 표정이.
Go, go, shorty, it's your birthday. We gon' party like it's your birthday. We gon' sip a party like it's your birthday. And you know we don't give up, it's not your birthday.
나는 날개 뭐, 니도 날개 하나, 닭다리 하나 먹어라.
아, 닭다리 내 건데.
자,
고맙다.
나도 너를 지워버렸다.
오늘 멘토링 하러 가요. 경산여고에 뭐 저희 학과 소개시켜주고 고등학생들 친구들한테 좀 조언을 해주고 그런 멘토링 신청해서 가고 있습니다. 기다려.
다시 한 번만.
경산여고 화이팅!
네. 선생님 뉴진스 민지 닮았어요? 뉴진스 민지 닮았어요? 아이고 고마워요. <laughs> 너무 부끄럽네요. 경산여고
화이팅!
한마디예요.
수박 주스.
<laughs> 저는 수박 주스를 시켰고 뭐 시켰어요? 여기는 이제 시내에 있는 이름 뭐죠?
모호포히
라는 카페입니다. 이제 먹고 저는 좀 과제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혜정 씨는 뭐 할 거예요?
공부요.
뭔 공부요?
토익이요.
토익을 하신다고 합니다. 저도 언젠간 토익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파이팅 해봅시다. 파이팅!
어서오세요 고객님. 여러분들에게 행복을 전하는 티웨이 승무원
스프링클 광고 홍보대사.
저희 이제 곧 데뷔하는데 여러분들의
개그우먼으로요. <laughs> 저희 제2의 컬투쇼 나갈 거거든요.
저는 오늘 제 친구들을 만나러 갑니다. 친구들 만나러 가고 고양이 메이크업.
야, 이거 누구야 이거? 말했지? 아니 이거 개바예요. 이거 저희 아니에요. 저희 맞아요. 이거 저희 맞죠? 그러면 누구세요? 아니 이거 개바.
사랑은 꿈이었나.
여기 있다.
또 만나요. 네.
안녕하세요.
나가시면 바쁘지 않으시면 인생 네컷.
주셨는데 혹시 이거 듣다 보니 내 얘기다.
야, 누굴지? 술 한잔 하면 끝난 거네.
끝나지.
끝난 거야.
술까지 먹고 그래.
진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고민 하나는 줄었으니까.
불안감이 밀려옵니다.
물론 불안함은 존재하는 것 같은데요. AI가 인간보다 뛰어난 점도 있겠지만 뭔가 인간과 인간 사이의 감정 네트워크나 실제로 눈을 보고 대화하는 그런 감정적인 교류가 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우리.
마지막이어야 할 사랑 너의 방안을 돌릴 수 있게 난 너의 손에 놓친 나의 거야.
컨텐츠는 스터디 카페에서 뭐 먹기죠? 스터디 카페에서 호링 치즈볼 먹기. 치즈볼이 너무 먹고 싶어서 BHC에서 치즈볼 하나 샀습니다. 그리고 저는 스터디 카페에서 치즈볼 먹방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하나, 둘, 셋! 일창 가자! 오. 아니, 왜.
아, 야, 이번에도 몸이 좀 멀었어. 더 가까이 가고 해야 돼.
시연이 유튜브에 올라갈 것 같습니다.
아, 네네.
네, 안주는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네네.
네, 재밌게 즐기다가 인터뷰.
네.
시연이 유튜브.
지분 20% 갖고 있는 배수민피입니다.
맞습니다. 네.
육비 먹방입니다. 접니다.
이쁘시다고 댓글 달리는 거 아니에요? 아, 어떡해.
인스타 아이디는 여기 띄워드릴게요. 와인 자랑해도 될까요?
네, 그럼요, 그럼요. 해주세요.
제가 오늘 캠투 많이 해서 받은 와인이거든요.
멋지다.
헐.
아니 에바지. 진짜 뻥치지 마. 우리 아직 노래방도 안 갔어 아직.
노래방 가서 뭐 하는데?